무엇보다 예방하는 게 최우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영유아, 아이들은 물론 면역력이 약한 노인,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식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에 앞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오늘부터 쌀밥, 콩, 마늘, 양파, 그리고 계란까지 세 끼 중에 두 끼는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을 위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간, 동물 간, 코로나 바이러스는 흔한 감기로 항체 면역력을 갖고 있어 큰 문제가 없지만 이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신종 바이러스로 면역력이 약한 노인, 순환기 질환 환자, 영유아에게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영유아, 아이들은 물론 면역력이 약한 노인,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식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쌀, 콩, 마늘, 양파, 계란은 집에서 쉽게 먹을 수 있으며 하루 두 끼를 함께 챙겨 드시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쌀밥에 들어가 있는 규소 성분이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벼를 재배할 때 많이 사용되는 규산질 비료, 이 비료에는 규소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규소는 국제규산학회에서도 작물이 성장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으며 지구 생명체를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이와 더불어 일본 규소 의료협회에서 입증된 수용성 규소 SiO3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항산화작용, 골다공증 개선, 알레르기의 완화, 혈관 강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판매되는 모든 쌀에 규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규산질 비료를 시용하여 규소의 함량이 풍부한 브랜드 쌀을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함께 먹어야 되는 콩. 콩에 포함된 제니스테인 성분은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아데노바이러스, 출혈을 일으키는 아레나바이러스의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밥을 해서 드실 때 콩을 넣어서 밥과 같이 드시면 매우 효과가 있겠죠. 그러나 아이들은 콩을 잘 먹지 않기 때문에 반찬을 이용해서 콩을 섭취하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양파와 마늘에 들어가 있는 알리신 성분은 항암 효과에 굉장히 뛰어난 효과가 있고 면역력에 탁월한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맵고 향이 강해서 아이들이 먹기에는 굉장히 힘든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열을 가열하게 되면 마늘 같은 경우에는 알리신이 없어지지만 항암 효과가 4배나 뛰어난 SRN 시스테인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마늘도 삶아주게 되면, 그러니까 요리할 때 삶아서 먹게 하게 되면 냄새도 없고 맵지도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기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알려드린 양파에도 알리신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른들이 먹기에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먹기에는 매운맛과 강한 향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겠죠. 양파를 열에 가열하게 되면 알리신 성분은 없어지지만 또 다른 성분인 퀘르세틴 성분이 항암 효과와 면역력을 길러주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네 번째 알려드린 마늘과 양파는 생으로 먹기에도 좋고 가열해서 먹어도 면역력을 높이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특히 된장찌개는 콩과 마늘, 양파를 같이 넣고 조리하기 때문에 된장찌개를 해서 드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식품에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계란이 될 수 있는데요. 단백질과 엽산, 칼슘, 아연, 인, 셀레늄, 다양한 비타민 성분이 들어가 있어 영양 보충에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신종바이러스 등 전염성이 강한 질병이 유행할 때마다 외출을 안 할 수도 없고 아이들을 유치원과 학원에 보내지 않으려니 그것도 걱정입니다. 가족들 생계를 책임지는 성인들은 출근을 해야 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예방을 위해 마스크 KF80 이상을 착용하고 외출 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감염에 취약한 아이들을 실내복으로 갈아입혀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 면역력 강화를 위해 오늘 알려드린 식품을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